하나님, 이 시간에 계시록 육 장을 대언합니다. 내가 이 땅에 와서 보니 어린 양이 일곱인을 떼시는 증거가 이 땅에 나타나는데 네 천사 중 사자 형상을 한 천사가 오르더니 이 땅에 흰말을 탄 자가 보이는데 그 탄 자는 활을 가졌고 이 땅에 면류관을 머리에 썼는데 이 땅에 나와서 이기고 이기려 하고 있더라. 그는 미국의 사십오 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트럼프요. 그가 통치자의 권세로 이 땅을 다스리다가 잠시 죽게 되고 다시 나오려고 애쓰다가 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나와서 사망 권세를 가지고는 청암색 말탄자로 변하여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게 된다. 이것이 첫째인의 비밀이었던 것이다. 내가 보니 이 땅에 우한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창궐하여 퍼지는데 그가 예수께서 둘째인을 뗄 때요, 중국의 시진핑이 시황제로 등극할 때라. 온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퍼져나가는데 땅의 평화를 제하더라. 이 땅에 붉은 말탄 자가 송아지 형상을 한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나오더라. 곧 검정말 탄 자가 러시아에서 나오는데 그가 푸틴이요, 사람의 형상을 한 천사가 나팔을 불 때라. 그가 전쟁의 저울을 가졌고 드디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여 땅에 기근이 오게 하더라. 마지막 때 넷째 나팔단자가 나오는데 예수께서 넷째인을 뗄 때라. 그 말탄 자가 흰말에서 떨어져 죽고 그 죽은 말을 다시 타고 나오는데 청암색 말탄 창백한 말이요, 사망의 이름과 검과 흉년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가 사십칠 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요, 그가 장차 땅의 임금이 될 자요, 짐승의 표를 이마에 나 오른손에 칠자요, 단일 세계 정부의 수장이라. 마흔두 달 동안 용의 권세를 누리리라.